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동신건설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상 지금 섹터가 돌아가면서 상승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 상대적으로 주가가 하락구간을 크게 만들어낸 동신건설이 큰 폭의 상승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하락구간을 만들어냈다고. 그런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전에 횡복구간을 거쳤었던 구간에서 어떻게 했다? 재차 반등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하면 동신 신건설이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만들어낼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극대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동신건설만 이렇게 큰 폭의 상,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게 아니죠. 상지건설을 중심으로 보신다고 라 해도 어떻게 됐어요 점상으로 주가가 상한가를 갔다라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근데 특히나 우리가 동신건설을 자세히 봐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보세요 주가가 개부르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을 때 얼마만큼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어요 약 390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져줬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특히나 9시를 중점으로 4 47만주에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상한가를 갔다라는 걸 확인해 볼수 있는데 사실상 상한가를 간 이유를 우리가 살펴본다 라고 하면 지금 보신다 라고 하면 주택 공급 정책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다 라고 이야기가 나와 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고갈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이가 이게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건 절대로 그렇지를 않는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코스피가 미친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가 최근에 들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죠. 그런데 상대적으로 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섹터에 어떻게 되고 있다? 수급이 움직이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비슷한 흐름을 보여줬었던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최근에 리튬 포스를 중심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보세요. 리튬 포스 또한 어떻게 되세요? 주가가 상한가를 연속적으로 가고 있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근데 그 구간이 어느 구간이요? 121 이평선 부분에서 상한가를 갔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잖아요. 이 종목 또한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전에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낸 뒤에 그리고 나서 횡보 구간을 거쳤을 때121 이평선 부분에서 주가가 상한가 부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당장 내일도 주가 가는 어떤 흐름을 보여준다. 갭으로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구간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사실상 윗꼬리를 다는 음봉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단기적으로는 또 다시 눌린 구간을 주면서 또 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우리가 이 종목을 바라봤을 때 조금만 길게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이 종목에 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뭡니까? 상한가를 갔을 때 점상으로 주가가 상한가를 갔다는 걸 확인해볼 수. 그럼 우리가 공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구간에서 횡보 구간을 거쳤을 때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볼 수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얼마 동안에 연속되는 파동이 나와줬어요. 사실상 두 차례 이상의 연속되는 파동이 나와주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전에 횡보 구간을 거쳤었던 구간에서 어떻게 했다? 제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볼 수 있잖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할수 있는. 부분이 보세요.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아졌을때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다는 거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때 당시에 사실상 우리가 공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러한 흔적들이 나와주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 종목에 개인들의 물량들이 어느 정도 붙어주는지 실험을 해보면서 주가가 60일 이평선을 재차 돌파하려는 흐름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결국보다 엄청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아시면 무조건 수익 극대을 수밖에 없는데 당장에 12월 3일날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리고 그 12월 4일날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고 라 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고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12월 3일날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게 뭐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리고 JP모금과 모금스텔리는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줄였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시점 당시에 15,000주류의 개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했다? 털렸다는 확인해 볼수 있잖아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보다 오늘을 중점으로 보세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상한가를 만들어냈을 때 누가 주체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보세요. 삼성 창고에서 65,000주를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들 일부분 털렸다 털리지 않았다 털렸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잖아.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주가는 당장 내일도 갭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사실상 개인들의 물량들을 어떻게 할까요? 털어내기 위해서 단기적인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다고. 그럼 이 단기적인 하락 구간에서 사실상 무지막지하게 급락 구간을 만들어낼까요? 절대로 그러한 흔적들을 보여줄 수가 없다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 입장에서도 최종적인 목적이 뭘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 고점 부분에서 물리게끔 유도를 한다. 유도하지 않는다. 유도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나서 제차 이 아래 구간에서 어떻게 할까요? 제차 매. 수한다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또 다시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 냈을 때 개인들의 물량들을 어떻게 한다 붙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의 구간이 우리에게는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도하거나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무조건 무조건 제차 상승 구간 나오는데 이 상승 구간에서 내가 아직까지 만약에 이 동신건설 물려있다 라고 하면 눌린 구간이 나오니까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기에 무조건 잡아가시고 제차 상승 구간 또 다시 나오니까 이 단기적인 상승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매도 타점 잡아 가시라고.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동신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 드릴 건데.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장 초반부터 급격한 상승 구간 만들어 낼 겁니다. 근데 이 급격한 상승 구간 만들어 내다가 급격한 하락 구간 만들어 낸다고. 근데 우리가 이 급격한 하락 구간의 최저점 부분 어떻게 하자? 수기회로 무조건 잡아가시는데차 상승구간 또다시 나오니까 이 상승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가시자고 그래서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드린 만큼 명확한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넣고 3% 약속일 때 매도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 그러면 나는 장기투자자야 하고 그냥 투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 라고 하면 이거래일에서 3거래일 안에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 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으로 웃음만 나고 진짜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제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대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구나라고 겠 생각을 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수 있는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주식 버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방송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당장 엄청난 변동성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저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것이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차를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급등 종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고 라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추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01071628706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벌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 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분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시나요? 초기 금액을 100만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드릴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원 가지고 간타해서 딱 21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은 제가 안정적으로 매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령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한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령 매집, 무중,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진 무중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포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률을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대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게 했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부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 7162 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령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